중국은 군사기술에 뒤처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는 중국 군사 전문가 저우 첸밍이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 프로토타입이 공개된 후 한 발언입니다. 저우 첸밍은 지난주 한국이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의 프로토타입을 공개한 후 한국과 중국 양국이 서로 다른 수출 시장을 바라보고 있다면서 중국은 한국이 군사 현대화 측면에서 앞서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케이에프 이십일이 완전히 작동하는 데는 수년이 걸릴 것이며 중국의 공군 전력도 그 시기에 개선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중국 군사 전문가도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에 뒤처졌다고 인정할 만큼 중국의 오 세대 전투기 개발은 그 민낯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중국은 현재 에프씨 삼십일 또는 제이 삼십일로 불리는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를 중국 선양항공공업공사가 야심차게 개발 중에 있습니다. 아직 베일에 쌓여져 있지만 온라인에 공유된 사진에 따르면 이 항공기의 프로토타입은 작년에 많은 수정을 거쳤을 거라 예상됩니다. 특히 중국에서 함재기로까지 거론되는 에프씨 삼십일에 대한 서방 전문가들의 평가는 매우 부정적입니다. 그 첫 번째 이유는 에프씨 삼십일은 중국이 자존심에 의해 시간에 쫓기며 개발했다는 점입니다. 중국의 주변국들이 오 세대 스텔스기 개발 경쟁에 뛰어들었을 때 중국만 늦었다는 위기의식에서 시작되어 무리한 스텔스기 개발을 추진했다는 평가입니다. 미국이 에프 이십이, 에프 삼십오를 천구백구십 년대, 러시아 수호이 오십칠 이천구 년, 일본 엑스 투 이천칠 년, 인도의 에이치에이엘 에이엠씨에이 이천구 년, 그리고 한국의 케이에프엑스 개발을 이천팔 년에 시도하던 상황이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모양만 스텔스기를 띈 가짜 오 세대기로서 현 미 공군이 운영하는 에프 십팔이나 에프 십오, 십육과 비슷한 수준이라는 평가입니다. 한 공군 전문가는 에프씨 삼십일은 기존 사 세대 엔진에 오 세대 스텔스 기능을 억지로 접목하다 오히려 공중기동성과 탑재 능력에 제한을 받는 기형 스텔스를 생산했다고 지적합니다. 게다가 에프씨 삼십일은 미국 에프 삼십오의 복제품이라는 비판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다 엔진도 러시아로부터 수입해 사용하는 상황이라 중국이 에프 삼십오에 필적할 만한 능력의 신형 함재기를 만들기는 어려울 것이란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에프씨 삼십일은 작전 목적이 애매해서 무용지물이라는 평가입니다. 오 세대 스텔스기라 함은 제공권 장악은 물론 지상 공격과 근접 항공 지원이라는 세 가지를 소화할 수 있어야 하는데 에프씨 삼십일은 해군 함재기로 운영할 경우 제공권 장악과 지상 공격 임무 모두를 수행하지 못할 것이라는 것이 군사 전문가들의 시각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에프씨 삼십일은 제이이십과 제작사가 다르며 중량 및 무장 그리고 공중기동력이 완전히 다릅니다. 에프씨 삼십일은 젠 이십보다 가볍고 단 중거리 미사일만 탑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에프 삼십일은 젠 이십보다 단거리 표적 탐지에 유리한 고성능 케이엘제이 칠 에이 능동 전자기 스캔선 배열 레이더를 갖고 있지만 젠 이십은 에프씨 삼십일보다 성능이 좋은 적외선 전자광학 추적 장치를 탑재하고 있어 장거리 표적 유도에 용이합니다. 이는 제이 이십과 에프씨 삼십일이 다목적 임무를 위함이 아닌 제이 이십은 제공권 장악, 에프씨 삼십일은 지상 공격 임무로 분리해 제작되었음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에프씨 삼십일은 함재기와 수출형 두 가지로 구분되고 있는데 특히 심각한 문제는 기동력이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에프 삼십오를 겨냥해 만들었다는 에프씨 삼십일은 더 높은 고도를 선점하는 것이 중요한데 군사 전문가들은 에프씨 삼십일 조종사 헬멧 전시 장비와 기내 산소 생성장치 상태가 미흡하여 고지 상태로 고고도로 이동하여 위치를 선점하는 것이 어렵다고 보고 있습니다. 또한 젠 이십이 실전 배치 이전에 초급 수준의 곡예 비행만 시행한 이유가 아직 고등 비행 수준에 이르지 못했다고 보는 것입니다. 에프씨 삼십일은 두말할 것도 없이 이를 극복하지 못했을 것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지난달 삼십 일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도 에프씨 삼십일은 아직 중국 공군으로부터 정식 전투기로 채택되지 못한 상태이며 함재기로 개발 방향을 돌린 것은 해군에 납품하기 위한 것으로 추정된다고 보도했습니다. 제인지의 전투기 전문가이자 아시아태평양 국방분석가인 존 그래벗은 케이에프 이십일 프로토타입의 개발이 현재 절반 정도에 불과하며 개발을 완료하는데 오 년이 더 걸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항공기가 완성되면 대한민국의 수입 기술에 대한 국가의 의존도를 감소시킬 수 있는 전략적 우위에 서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과거 미국은 매우 진보된 기술을 한국에 수출 승인하는 것을 거부했다. 그러나 이제 한국은 자체 항공기를 보유하고 있어 다른 누구에게도 의존할 필요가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또한 북한을 언급하며 이 권위 있는 항공기는 일단 운용되면 한국이 실질적인 전략적 위험을 안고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한국의 전력 프로젝트에 대한 주권을 제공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만 그래벗은 케이에프 이십일이 중국의 항공기 수출 시장에 해로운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보통 한국 항공기는 중국 항공기보다 약간 비싸지만 확실히 더 능력 있는 것으로 간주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그런 이유로 중국의 전투기 수출에 직접적인 영향이 있을지는 확신할 수 없다. 왜냐하면 그들은 아마도 같은 종류의 고객에게 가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이는 중국이 그나마 안도하는 이유입니다. 이런 가운데 스위스 언론에서도 한국 케이에프 이십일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스위스의 트웬티 아워스라는 국방 관련 인터넷 매체 레스블록스에 한국 항공우주산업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공개라는 기사를 게재했습니다. 국방 관련 매체라 스위스의 밀덕들이 의미 있는 논쟁의 댓글을 많이 달았습니다.
먼저 한 네티즌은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이 스위스 공군의 좋은 도구가 될 수 있을까요? 라고 댓글을 달았습니다. 그러자 또 다른 네티즌은 현재 상황에서 완벽하게 유효한 주장입니다라며 한국은 현재 일반적인 서양과 러시아 및 중국에 대한 솔루션으로 대안을 제시하고 싶어 한다고 적었습니다. 또 이는 전투기 판매를 넘어서며 이 지역 시장에 투자하고자 하는 방법이라고도 말했습니다. 또 다른 네티즌은 이에 한국은 상업적으로 성공할 거라 생각하지 않는다라며 그 이유로 한국이 국제적인 무게감이 높지 않다는 것을 꼽았습니다. 그러자 또 다른 네티즌은 한국이 국제적 무게감이 높지 않다고 해서 다른 나라에 전투기를 팔지 못할 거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스웨덴의 경우만 봐도 국제적 무게감이 높지 않지만 네 개 대륙에서 그들의 그리펜 전투기가 판매되었기 때문입니다라고 반박했습니다. 다른 네티즌은 스웨덴은 중립적이며 실제로 모든 사람에게 군사장비를 수출하지 않습니다. 그리펜의 장비는 유럽식 또는 미국식일 수 있으며 엔진 외에 미국식입니다. 스웨덴의 선택은 무엇보다 경제적 특성이며 다양한 장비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라고 말하며 반면 한국은 이런 문제가 없으며 훈련기, 경, 장갑 곡사포, 군함 등이 여러 시장에도 존재합니다. 따라서 케이에프 이십일은 합법적으로 모든 시장에 완벽하게 경쟁하게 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네티즌은 이것은 여러 가지 이유로 분명히 흥미로운 장치이지만 선택을 위한 테스트를 할 수 없어 고려되지 않았지만 그것은 작은 국가들에게 흥미로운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상대적으로 수동적으로 스텔스를 하고 있으며 무기 배위와 함께 미래에는 더욱 그러할 것입니다. 이러한 개발은 시장에 잠재적으로 수동적으로 은밀한 에프 삼십오 경쟁자를 제공합니다. 무장과 관련하여 스위스가 입찰 요청에서 본 것을 대략적으로 전달합니다. 미티어, 암람, 아이알아이에스티, 사이드와인더, 타우루스 케이이피디 삼오공, 레이더, 아이알, 데이터 융합 등을 전달합니다. 그리펜 이에프와 마찬가지로 가장 진보된 사 세대 장치에 대한 진정한 경쟁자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펜의 경우 복잡한 장비가 즉시 선택되므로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용 측면에서 라팔과 비슷한 크기로 단위당 약 육천오백만 달러로 발표되어 구매 비용이 저렴합니다. 그 운영부터는 미래만이 약속을 지킬지 여부를 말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 전투기를 수입한 국가의 새로운 전투기 프로젝트 중 가장 유명한 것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적었습니다. 한국 케이에프 이십일에 대한 여러 나라들의 반응은 앞으로도 더 뜨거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